주던데. 오.
로드 부러졌지?
응.
그런 거 같아 뒤에 때리더라고 지금.
뒤에 안 때린 것 같은데.
뒤에 때렸어, 그 뒤에.
아싸. 어우, 묵직한데. 어휴. 어. 어이구, 나이스. 아싸. 깡조행기. <laughs> 나이스. 야, 애들이 뻘겋네. 넘어요. 아, 그 이후로 입질이 없어.
그러니까
나이스. 오.
나는 바닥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야, 그걸라.
Good.
아, 근데 사이즈가 다 고마고마하다 해.
음. 하다.
어우, 얘는 뭐 상처났네. 이상하게 뭐한테 가물치 한테 한방 바뀌는 거.
음.
어, 왔어. 아우, 빠, 빠졌다.
오. 요.
그래, 바닥에 바닥에 아들이 딱 깔, 깔려 있는 것 같아.
오, 나이스.
오, 민어. 이야, 얼마나 민어를 잡네.
오.
이야, 민어.
나이스, 나이스.
뭐 다 되네.
뭐, 잡는 사람은 뭘 해도 되는구만.
<laughs>
어이, 빠졌다.
네, 떨어졌다.
에이. 응?
뭘 해도 되네, 오늘은.
그러니까 뭘 해도 되네, 잡는 사람은. 되는 사람은 뭘 해도 돼요.
나이스.
자, 있어. 천천히 형님, 천천히.
뭐야, 힘 좀 쓰더만 왜 이래.
아, 앞에 오면 안 쓰더라고. 뭐, 먼 거리에서 힘들게 사망이 중간이라.
응.
앞에 또 한 번 떴어요, 형님.
아닌가?
빠졌어.
뭐야, 씨.
빠졌어요.
아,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뭐, 그냥 딸려와, 씨.
그래, 중간쯤에서는 딸려와요. 막판에 힘 쓰기 때문에.
어휴. 어휴, 사이즈 괜찮다.
아유, 형님 축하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사자 되겠는데? <laughs> 어휴. 이것저것.
어, 형님 축하.
자, 메탈 바이브. 역시. 나이스. 아니, 중간쯤 끌려오는 데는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 이놈들이 보니 지들 앞에 뚝 떨어져야지만은 처먹는 것 같아. 씨. 오, 나이스.
자라요, 근데 형님, 되게. 되게 자라. 이봐.
음, 작다.
근데 뭔가가 때리는데 계속.
아이고, 자식. 그래도 힘써 보려고 그냥 용을 쓰네, 용을 써.
예. 그 먼 거리에서 이런 게 나오면, 아, 진짜 재미없어, 형님.
어. <laughs>
이게 뭐라, 이게. 지마단 걸 먹으려고.
어.
야.
음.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시려고요?
여기 그거 동영상 보고 한번 와봤어요.
아이고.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많이 잡으세요? 저희
저희 상주예요, 상주.
아, 상주, 아, 상주.
저번에 그 뚝딱이에서 몇 번
에, 에.
똑같이.
에, 맞아, 맞아. 아니, 또 여자분 머리를 막 이렇게 풀고 계시니까 모르겠어. <laughs> 여자의 변신은 무죄.
그렇죠.
<laughs>
형, 요즘 여기 많이 나오나요?
여기, 오늘 여기서만 우리 몇 마리 나왔어요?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음.
그럼 전부 다 메탈로 잡으신 거예요?
아니요, 메탈 말고도 나와요.
아, 그래요?
예, 딴 걸로도 나와요. 뭐, 아까 민호도 나왔고.
어,
<laughs> 아까 저쪽 데크 있는 데서는 그때 free jig, 아니, free down shot? 예, 그걸로 나왔고.
안 그래도 저희도 저기 데크 있는데 한번 가보려고요.
예, 거기서 아마 장타 쳐야 될 거예요.
아, 장타로요?
예.
이쪽, 이쪽 라인.
선생님 화이팅!
이쪽이 더 나아요.
사장님 많이 잡으십시오.
예, 많이 잡으세요. 오, 나이스.
풀인데 그래 끌고요.
아니, 일단 살짝 dragging 한번 해, 해, 해봐 주는 거지.
와, 사 학년 된다, 야.
나이스.
오, 사 학년, 사 학년. 와, 멀리서 먹는다, 확실히.
야, 진짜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닌가? 오유.
좋다, 좋아.
힘쓴다, 힘써. 꾹꾹 쳐박아라.
아, 점프, 바늘털이 한번 해줘. 그래, 그래.
나이스.
어우,
어휴, 사자 되겠다. 그렇지. 바로, 바로. 아, 빠졌다. 미치겠다. 아씨. 아이, 바로 앞에서. <clears throat> 아유, 아까보다 참. 진짜 바로, 바로 앞에서 짜친가? 바로 앞에서 입질해 주지. 오, 왔어. 아이고, 야,
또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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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 nice.
야.
Nice, nice. 오늘 이길 때 좋았어, 나이스.
아싸, 드디어. 아이고, 좋다.
좋아, 좋아.
오, 힘쓰는데.
형 장타가 아니라니까, 그래.
아휴, 아싸.
그러니까. 요 먼거리에 뭐, 딱 있다니까. 축하합니다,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분발해요. 마리수가 두 배가 차이 납니다, 형님.
아, <laughs> 또 참. 아, 나.
뭐, 사이즈도 뭐, 그래.
아이씨. 아, 나, 나한테 소중해, 그래도. 아, 자, pumpkin doubling 거. 나이스. 펌킨. 아싸.
오, 나이스. 어때, 형님? 백 퍼센트 열었어요.
아유. 어, 열어놨어.
오, 씨알은.
어휴, 묵직한데.
이제 바짝 되겠네, 그냥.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배를 약간 들어.
아유.
배를 살짝, 어, 걸어가야 돼. 아, 잘 생겨. 예. 배를 너무 밑으로 내리면 힘들어, 형님. 여기, 제압하기.
어,
아, 입이 지, 입질이 진짜.
약해.
와, 진짜 약했어, 약했어. 한참 기다렸네. 와, 씨.
이거는 고기를 약해.
아,
맞아. 이야, 진짜 오늘 벌써 됐다.
야, 나이스. 아.
이거 하나 잡아야 되는데. 아, 사자가 나오네.
충분해, 충분해. 아,
삼 학년 칠반 정도.
나이스. 아, 사자까지는 안 되겠다.
어, 삼십칠 정도는. 근데 왜 자꾸 고기가 말라?
Black shad. 아까 가는 거. 이것도 가끔 잘 물어주던데.
고기 떨어졌지?
응.
그런 거 같아 뒤에 때리더라고, 형님.
뒤에 안 때린 것 같은데.
뒤에 때렸을 거, 뒤에 그거.
아씨, 그래. 안 잡았네. 이 약하더라고.